예, 시편 78편입니다. 시편 78편 54절부터 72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으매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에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그의 대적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셨도다.
시편 78편은 아삽의 마스길 교훈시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교훈을 주는 시가 시편 78편입니다. 우리 자녀에게 뭘 물려줄 건가? 말씀을 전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역사적 안목을 전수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역사적 안목을 전수해야 돼요. 내 인생을 살아봤더니 하나님께 이렇게 일을 하셨다. 대한민국 역사를 봤을 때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 성령의 역사를 봤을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 역사적 안목을 알려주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시편 78편 앞에 거 잠깐 더 한번 봅시다. 자, 4절부터 몇 절 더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더니, 이는 그들로 후대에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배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자, 우리 자녀들에게 여호와의 영예를 전해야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전해야 되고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조상들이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있었고 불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걸 알려주라는 거예요. 예, 구약에 보면 이제 모세 오경이 나오고 역사서가 나옵니다. 여호수아부터 역대하까지 상당히 길게 나오죠. 주로 왕들의 역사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정치 얘기가 정말 많습니다. 왕들의 역사라는 것은 정치 얘기란 말이에요. 또 선지서를 읽어보세요. 모세 오경대로 살았느냐 못 살았느냐 기준을 가지고 왕을 중심으로 선지자들이 바른 말을 합니다.
모세 오경이 구약의 기준입니다. 신약은 사복음서가 기준입니다. 이 율법과 복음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세워가는가, 이 역사적 안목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부의 기록하고 자유민주주의 헌법 가치, 양성평등의 가치, 자유시장 경제 원리, 이거 계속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면 대한민국 헌법 가치를 우리는 귀히 여기고 이것을 이어가는 역사적 안목이 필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은 계속 도전을 받잖아요. 공산주의의 도전, 김일성 주체사상 주사파들의 도전, 이슬람의 도전. 사실 동성애는 공산주의 이론을 적용한 건데요. 동성애의 도전, 이단들의 도전, 많은 가치들이 지금 혼동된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걸 분별한 역사적 안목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자녀에게 알려줘야 돼요. 저는 신문 중에는 주로 조선일보를 많이 보고 TV는 TV조선하고 L채널을 많이 봅니다. 가끔 MBN도 보긴 하는데 나머지는 잘 안 봅니다. 왜냐하면 정보 가치를 왜곡시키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중에 저는 조선일보의 35년, 36년 칼럼과 사설을 전 자세히 읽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들을 자세히 읽어봅니다. 그분들은 전문가들이고 우리나라의 그 분야의 최고의 사람들입니다. 최고 지성들입니다. 며칠 전에 칼럼 쓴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내년 대선에서 누가 대통령에 따라서 미군이 철수할 수도 있고 철수 안 할 수도 있다. 굉장히 우리가 대석이 들어야 됩니다. 북한 핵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미군 철수하면 베트남이나 아프간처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하나만 딱 알아들으면 우리가 자녀들에게 뭘 전수해야 될까? 이런 걸 전수해야 됩니다. 미국의 유대인들은 대통령 선거가 있으면 위에서 이번에 누구 찍어야 된다 그러면 그 사람은 다 찍습니다. 할아버지가 누구 찍자 그러면 아버지, 손자까지 다 집안 전체가 그 사람을 찍습니다. 그 힘이죠. 미국의 유대인들이 힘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3대가 세대 차이 같고요. 할아버지가 이야기하면 그 집은 그대로 순종합니다. 옛날에 우리나라 그렇지 않았습니까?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 계실 때 할아버지가 뭐 하자 그러면 우리 아버지, 예, 아버님. 뭐 우리는 당연히 하는 거고요. 유대인들이 동양 역사와 문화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사회를 이끌어가죠. 그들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찍으면 미국 사회를 이끌어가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 각자 자기대로 하는 게 좋은 거라 생각하는데 힘이 없죠. 우리 역사적 안목이 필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살이에다가 출애굽을 합니다. 출애굽한 이야기가 말씀을 나눴는데요. 하나님 기이한 일을 행하시죠. 구름기둥 불기둥 인도하고 홍해에 물벽이 생겨가지고 마른 땅같이 건너게 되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반석에서 물을 먹고 하나님이 하신 기이한 일들을 경험하죠. 이걸 자녀들에게 전수하란 말이에요. 근데 그들이 광야를 불순종했어요. 탐욕을 했어요. 그러니까 광야를 40년간 뺑뺑이 돌았죠. 원래 가나안 땅은 뭐 한 달 안 돼도 더 가요. 빨리 더 가면 일주일이면 더 가요. 근데 불순종하다 보니까 40년 헛된 생활을 한 거죠. 우리 인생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요, 우리 인생에 놀라운 일들이 납니다. 기이한 일을 경험하고요, 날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하늘의 삶을 삽니다. 근데 불순종하면 헛바퀴 도는 것 같아요. 헛된 인생 살다가 인생 끝나는 거예요. 저는 성경을 보면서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훈한 게 너무 큰 거예요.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해요. 인생은 말씀대로 사는 게 가장 가치 있다. 가치 있는 인생 살고. 구약에서 핵심 되는 건 뭐냐면 자녀와 다음 세대에 이 말씀을 전수하는 것이 구약의 핵심이에요. 이게 뿌리예요. 이 뿌리를 기반으로 해서 신약의 예수님 핵심 뭐냐면 복음을 이웃과 땅끝까지 전해라. 신구약의 결론은 그래서 제자를 삼아라. 수직적으로 제자를 삼고 수평적으로 제자를 삼아라. 이게 신구약의 결론이에요. 이걸 우리가 잘 받아들이면 자녀를 말씀을 잘 전수하죠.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전수하죠. 그 다음 이웃과 나라와 열방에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지요. 이 역사적 안목을 가지면 가치 있게 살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또 이 땅에 하늘의 삶을 사니까 즐거움이 필요하죠. 즐거움이 있어야 에너지가 있죠.
사실 우리가 깊이 들어가면 기도하는 게 즐겁고 복음 전하는 게 즐겁고 교회를 위해서 섬기고 봉사하는 게 즐겁고 사랑을 실천하는 게 즐겁고 지역사회를 섬기는 게 즐겁고, 이거는 우리의 기쁨이, 하나님 주신 기쁨이에요. 어떤 면에 놀이터예요. 근데 이거 이제 일로 생각하면 고단하게 되죠. 하나님, 내가 일 많이 했는데요. 하나님은 일 많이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요, 말씀대로 살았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자녀에게 말씀 전수했니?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전수했어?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고 복음 전했니? 아, 그거 하면서 즐겼니? 즐겁게 해야 돼요. 즐겁게 하면요, 마지막 인생 마칠 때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즐겁게 해야 돼요. 저희들은 이제 평신도들에게 이 일을 맡겨서 이렇게 해보니까 참 즐겁게 한 분은 너무 좋은데요. 그렇지 않는 분들은 이제 뒤에 딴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장을 깔아줬는데 마음껏 하나님 일해라. 보통 전통교회는 그렇게 안 하죠. 마음껏 장을 깔아줬으니까 마음껏 일해라. 이보다 더 복된 게 어디 있어요? 참 영광스러운 거 아닙니까? 이 역사적 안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자원에서 해보면 정말 기쁜 거예요. 이보다 더 좋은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면 광야 생활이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만나 메추라기, 그 다음에 생수. 그리고 그들은 시내산 가잖아요. 말씀 받잖아요. 성막을 받잖아요. 하나님 가나안 땅으로 그냥 요단강 물 갈라가지고 들어가게 해주잖아요. 전쟁에 하나님 이기게 해주잖아요. 얼마나 하나님 대단합니까? 하나님만 따라가면 하나님께서요 이기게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 이기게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또 분배해 주죠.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수를 해야 돼요. 야, 하나님 이런 놀라운 일을 했다요. 또 자신들의 그 조상들의 이야기도 참 중요해요. 할아버지 시대는 이렇게 사셨다. 아버지는 이렇게 사셨다. 이런 어려움인데 다 극복하셨다. 이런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안 그러니까 이제 세상 가치에 휩쓸리는 거죠. 자기 성향에 옳은 대로 사는 거죠. 우리 자녀들에게 역사적 안목을 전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거 안 되면 나중에 자녀랑 나랑 상관없는 자녀가 될 수 있어요. 속 썩이는 자녀가 될 수 있어요. 손자, 손주들에게 하루에 한 번씩 전화하면서 말씀도 같이 암송하고 이놈아 잘 있나 그러고 또 가끔은 이제 용돈도 주고, 뭐 할아버지가 얼마나 손자, 손주들에게 기쁨을 주고 존경을 하겠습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자녀들에게 말씀을 잘 전수해야 돼요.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행하셔야 돼요. 가정 식탁 예배 드리면 정말 자녀들이요 달라집니다. 이 성경이 하라고 그러잖아요. 이 교훈시를 통해서 출애굽 사건을 다루고, 그 다음에 이제 출애굽할 때 10가지 재앙을 다뤘죠. 나일강이 피로 바뀌고, 개구리 재앙, 파리떼 재앙, 메뚜기 재앙, 우박 재앙, 이걸 통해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안 내줄 수 없도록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다룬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켰다. 아무리 어려운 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이끌어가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우리가 복음 전에 보면 사실은 남편이 제일 어렵잖아요. 과연 부모님이 안 쉽죠? 가장 나를 잘 아는 사람이 안 쉬워요. 그래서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하신다. 결국은 기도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이 편이에요. 이걸 우리 아셔야 됩니다. 사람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면 이기는 거고요. 하나님이 이끌어주면 이기는 거고요. 하나님이 대단한 분이에요. 그걸 자신들에게 알리라 이거죠. 하나님이 대단하신 걸 알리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리란 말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오늘 54절부터 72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세가 시내산에 만든 법궤를 가지고 들어가잖아요. 이 법궤를 나중에는 시온산에 안치하게 되죠. 자, 54절 읽어봅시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시온산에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법궤를 안치하게 하고요. 오른손으로 만든 산은 시온산을 말합니다. 성소의 영역, 하나님이 함께하는 영역, 거룩한 영역을 만드셨다는 거죠. 그리고 가나안 땅을 이제 하나님이 쫓아냈다 하잖아요. 56절이면 또 나라를 그들 앞에서 쫓아내시면, 누가 쫓아냈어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사는 그 사람들을 다 쫓아낸 거예요. 그리고 줄을 쳐가지고 그들의 소유를 분배했어요. 12지파가 살도록 나눠줬고요. 이스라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다. 집 짓고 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단 말이죠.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하시면 날마다 기쁘고 즐겁고 하늘의 삶, 영광스러운 삶.
돈이 부족해도 여러 가지 연약한 게 있어도 그 놀라운 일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 안 하면 내가 중심돼 살아보면 날마다 갈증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게 이제 말씀과 기도, 복음 전하고 제자 삼고, 역사적 안목을 말씀을 자손들에게 또 전수하고, 이게 가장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그들을 이끌어 준 거죠. 자, 그런데 어땠습니까? 56절부터 우리 쭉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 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으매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무슨 말씀입니까? 가나안 땅에 정착한 그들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 때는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평안을 줍니다. 여호수아와 그가 제자 삼은 장로들이 있는 때는요, 아주 이스라엘이 편안합니다. 근데 여호수아가 키운 장로들이 그 다음 세대를 제자 삼지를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고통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와 손자를 잘 말씀으로 제자 삼으면요, 이게 제일 큰 행복입니다. 그럼 대를 이어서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갑니다. 이게 안 되면 하나님 축복이 끊어지는 거예요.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앞장서하고 가나안을 정복하잖아요. 장로를 잘 키웁니다. 말씀으로 키웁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장로 세우는 게 지금 제일 중요한데요. 누가 장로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말씀으로 키워야죠. 순종하는 사람을 세워야죠. 하나님 영광스러운 사람이 교회 지도자가 돼야죠. 장로를 말씀을 잘 세웠어요. 그때는 편안합니다. 근데 그 다음 세대를 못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 앞에 절하고 산당 가서 절하고 하나님이 노엽죠. 하나님만 섬기라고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이제 적들에게 붙이죠. 미디안이라든지 뭐 암몬, 모압, 블레셋에 붙이죠. 전쟁 가서 또 얻어 터지죠. 하나님 살려주세요. 저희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사사를 세워갖고, 사사는 재판을 하고 전쟁을 이끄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가서 이제 전쟁에 이기면 또 편안히 옵니다. 아, 그럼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런데 또 좀 지나면 또 우상 섬기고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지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거 사사기의 결론이잖아요. 또 그래 사는 거야. 그럼 또 하나님이 또 주변의 나라를 붙여가지고 쳐들어오게 만들고 얻어터지고, 그럼 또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이 사사기 역사잖아요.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이 사사기 역사를 내가 반복할 수가 있어요. 좀 잘 되면 자기가 잘난 줄 알고 그냥 막 또 야단스럽게 하고, 얻어터지만 하나님 앞에 또 살살 빌고. 인생을 왜 그래 살아요? 말씀대로 늘 살면서 날마다 은혜 누리고 영광스럽고 하늘의 삶 살면서 그것도 자식에게 물려주고 손자에게 물려줘가지고 대한민국을 또 그렇게 물려줘가지고 또 이런 영광스러운 세대가 계속 이어지는 거, 이거 가장 복 있는 인생 아니겠어요? 영국은 그래도 수백 년 교회가 부흥이 되었습니다. 근데 대한민국은 지금 한 40년 됐습니다. 1885년부터 잡으면 금방 지금 내리막길로 가고 있거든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말씀대로 안 사니까. 기도 안 하니까. 기도 안 하면 교회는 끝납니다. 자녀에게 말씀 전수 안 하면 교회는 끝나요. 교회 끝나면 대한민국이 위태롭습니다. 지금 계속 친중국이야 친미국이냐 이 문제 가지고 자꾸 지금 정부는 친중국 하자는 거잖아요. 중국한테 그렇게 얻어터지고도 공력까지 갖다 바치고도 걔들은 우리를 속국으로 생각하는데도 친중국 한단 말이에요. 미국이란 나라는 우리를 살려주잖아요. 6.25 전쟁에 먹을 것도 주고 온갖 거 다 주잖아요. 나라 관계는 자기 이득을 추구하는 게 국제관계예요. 저는 국제법을 이제 공부해봤기 때문에 미국은 당연히 자기 이득을 또 챙기죠. 그러나 중국과 비교가 됩니까? 중국은 우리를 속국으로 생각하는데도 계속 중국한테 가서 빌고 북한에 그냥 빌고, 이건 뭐야 도대체? 이게 나라가 정상이 돼야 되는데 국민들은 그냥 먹을 것만 주면 계속 빚 얻어가지고 주고 있는데 뭐 나눠주면 그냥 좋다고 또 찍어주고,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역사적 안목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자녀에게 역사적 안목을 가지라고 이제 출애굽 10가지 재앙, 가나안 땅에 유대 백성들이 순종할 때는 하나님 복을 주고 불순종할 때는 얼마나 하나님이 진노했는가, 이걸 지금 잘 깨닫고 이 역사적 안목을 자녀에게 물려주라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자, 66절부터 마지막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임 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셨도다. 자, 이렇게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일어나셔가지고 대적을 물리쳐줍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진 데에 북이스라엘은 우상을 더 숭배했어요. 하나님이 아수르에 망하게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남쪽은 다윗을 택해가지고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 후손에 예수님이 오셨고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초청하셨습니다. 여러분, 역사적 안목을 잘 보세요. 저는 사실 역사 공부를 좀 많이 했어요. 민족사관 입장에서 좀 많이 했어요. 한국의 한국통사, 이기백의 한국사 실론부터 시작해서 신채호, 박은식. 저는 민족사관 입장에 많이 공부했는데요. 지금 학교에 가르치는 거는 공산주의 사관에 가까운 거예요. 사회주의 사관에서 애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박헌영의 아들 원경 스님이 돈 대가면서 그 사학자, 좌파 사학자를 너무 많이 길렀어요. 거의 70, 80%가 좌파 사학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애들이 이걸 배우고 있는 거예요. 이거 역사적 안목을 이러면 고쳐줘야 됩니다. 안 갖춰주면 나중에요, 나라가 위태롭습니다. 이걸 물려줘야 돼요. 바르게 물려줘야 돼요. 그리고 부모가 공부 좀 해야 돼요.
이 역사의 안목을 물려주는 정도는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 내 자녀를 바로 세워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이승만, 박정희 쪽의 정통성이 있지 김일성의 정통성이 있습니까? 우리 잘 여러분 역사의 안목을 보세요. 우리 성경과 이 대한민국의 이 역사적 안목을 잘 우리 후손에게 물려주면 대한민국은 세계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곳에 성령을 부으시고 하늘의 영광이